피켓을 왜 내려? 김현기! 피켓을 왜 내려? 피켓을 왜 내려? 김현기! 피켓을 왜 내려? 국민 피켓을 왜 내리냐고! 김현기는 피켓을 왜 내리냐고! 국민 피켓을 왜 내려? 국민 피켓을 왜 내려? 국민 피켓을 왜 내려? 피켓을 왜 내려? 피켓이 흉기야? 자, 벽면에 있는 피켓을 왜 내리냐고! 벽면에 있는 피켓을 왜 내리냐고! 자, 정영헌 보세요. 정영헌 보세요. 피켓을 뺏고 있어요. 벽면에 있는 피켓을 정청아지 잘 찍어주세요. 정영헌의 그 불법행위 잘 찍어주세요. 김현기, 정영헌의 불법행위. 김현기, 정영헌의 불법행위. 피켓을 왜 가려? 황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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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민의 카메라를 왜 뺏어? 황지혜, 황지혜 불법하지 마. 황지혜 불법하지 마. 도로교통 CCTV에 다 보여. 황지혜 불법하지 말라고. 황지혜 불법하지 말라고. 국민의 피켓이 흉기야. 국민의, 자, 정영헌 보세요. 정영헌 저거 찍어요. 정영헌 저거 방금 뺏은 거 찍어. 또 카메라 뺏었어. 정영헌이 오늘 카메라 또 뺏었습니다. 상습 탈취범입니다. 정영헌 카메라를, 국민의 카메라를 왜 뺏어? 자, 집회 현장에 국민 카메라를 뺏었어요. 정영헌 손에 들고 있어요, 지금. 자, 정영헌 피켓을 왜 잡아? 당신 피켓을 왜 잡아? 국민 피켓을 왜 잡아?
여러분을 지속적으로 경호
국민 피켓을 왜 잡아? 국민 피켓을 왜 잡아? 국민 피켓을 왜 잡냐고? 국민 피켓을 잡지 마. 여러분들 집회 탄압하고 있어. 여러분들, 정영헌 당신은 깜빵 가야 돼. 당신은 법원 결정 어기고 계속 이래봐. 법원 결정 어기고 계속 이래봐. 정영헌 당신은 깜빵 가야 돼. 정영헌 당신, 저거 봐. 저거 봐. 뺏어. 뺏는 거 찍어. 저거 봐봐. 뺏는 거 찍어. 당신들 왜 뺏어? 왜 사람 카메라를 뺏어? 왜 뺏어?
피켓을 어깨 아래로
자, 저 경찰 저거 찍어. 독직 폭행이야. 범죄야. 집회방해야. 저것들 미쳤네, 저것들. 저것들 미쳤어. 저것들 미쳤다고. 집회 탄압하는 거 다 찍어. 집회 탄압한 거 다 찍어. 집회 탄압, 정영헌이가 집회 탄압하는 거 다 찍어. 정영헌이 집회 탄압하는 거 다 찍어. 왜 집회를 탄압해? 왜 국민을 탄압해? 정영헌, 당신은 깜빵 가야 돼. 정영헌, 당신은 또 뺏었어. 정영헌, 당신은 깜빵 가야 돼. 당신은 깜빵 가야 돼, 정영헌. 왜 막아? 왜 막아? 왜 막아? 왜 막아? 왜 막아? 건들지 마.